자, 연타이 시내에 있는, 네, 시내에 있는 백화점. 아, 어마어마합니다. 백화점을 리뷰 좀 해드리겠습니다. 백화점에 들어가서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엄청나게 규모가 큰데요, 백화점이. 네. 아, 자, 백화점에 가서, 네, 리뷰 좀 안으로 들어가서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지금 연타이의 도시 중심에 있는, 시내 중심에 있는 백화점에 왔습니다. 백화점입니다. 네. 자, 아주 뭐, 으리으리하네, 백화점이. 네. 백화점에, 네. 구경 왔습니다. 네. 자, 아우, 어마어마합니다. 야, 연타이 중심, 시내 중심에 있는, 네, 백화점입니다. 네. 자, 네, 과일 코너. 네, 과일 코너가 아주, 열대 과일이 아주 뭐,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네, 과일이 아주, 과일 종류가, 네. 아. 자, 여기 한국에서도 지금 제일 많이 나는, 네, 네, 샤인머스켓이네요. 네. 아, 샤인머스켓. 네. 아, 연타이 시내 중심에 있는, 네, 아, 시내 중심에 있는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네, 식품 코너, 네, 식품 코너입니다. 네. 자, 이건 두리안이고요. 네. 아, 이게 뭐, 강낭콩 종류도 있고, 가지가 있고요. 이거는 동그란 가지. 네. 동그란 가지, 동그란 가지. 길쭉한 가지가 아니고 동그란 가지입니다. 네. 자, 동그란 가지네요. 네. 자, 아, 과일이 아주, 오, 완두콩, 당근 종류가 아주 이렇게 가는 당근이 있네요. 네. 자, 양파가 있고요. 자, 여기는 단호박, 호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빨간 호박, 네, 단호박. 네. 아. 자, 커피 코너. 네. 자. 중국 과자.
어디?
중국 과자.
여기 그래.
중국 과자. 네. 컵라면. 중국 컵라면에, 네.
일회용 허거야?
즉석밥인가? 네? 즉석밥? 이래요? 어?
훠궈.
훠궈가 뭐하네?
마라, 훠궈, 매운 거, 샤브샤브.
아.
소스만 팔리는데 소스만. 소스만 여기가
이건 뭐지? 이거 실로 된 거 아까 우리 저기 뭐야 식당 사용했던 거.
한국에도 파는데?
팔아?
라면 종류. 네. 자, 라면 종류.
신라면이 있네.
라면 종류.
중국에 공장이 있습니다.
라면 종류. 네. 아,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중국의 공장이 있답니다. 중국의 신라면 공장이. 네.
저 사람들 이쪽이야.
굉장히 백화점, 식품 가게가 아주 굉장히 크네요. 네. 자, 자파도 팔고요. 식품도 팔고, 네.
얼마야 이게?
18위안이니까.
오케이. 예. 그래서
저
여기, 이쪽에도 한번.
야, 이게.
중국의 화장지가 아주 좋답니다. 부드럽고.
아, 이게 요 사이즈거든요.
네. 네. 아주 일회용으로
응,
여기 선물 주기 좋아.
사용하기. 네.
응.
사용하기. 여행 갈 때도 좋고.
외출할 때 하나씩.
아, 사도 돼.
네.
살려면 이거 사줘야지.
됐어.
조그만 거.
아니고.
로스펀이지.
예, 살라미는 좀 시큼 맛이 나요, 이거.
살라펀은
뭐가 유명해요?
요 뒤에도 있어. 이게 다 비싼 거를 사야지.
아, 이게 유명해요?
하나만 먹는데.
중국 컵라면. 네.
왜냐면 직원들이 줘버리기도 이런 것들이 좋으니까.
요게 4개가 들었네.
아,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한 세트 그러니까 선물 주니까 좀 여기 오니까
이거요?
지금 약간 무게 때문에 이게 좀 큰데, 그러면 이게,
여기는 이게 없네. 애기 아빠 있던 그쪽.
휴대용.
그 정도는 괜찮아요.
휴대용.
저희 어차피 큰 백 하나 또 들고 와가지고.
아, 그러면 백.
껴가지고.
이런 것도 괜찮은데?
불닭 볶음면, 불닭 볶음면도 있습니다.
이거 토마토 라면도 많이 먹어요.
네.
마라.
네.
자꾸 자꾸 인스턴트 그거라면
아니, 왜냐면은 간단한 애들 줘버리고.
아, 이게 아, 이게 좀 유명한 브랜드. 요 브랜드 있습니다. 이게 로스펀데, 이게 좀, 아니, 그 면이 맞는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포도 그건데.
이게 라면이가.
맛이 이상을
인스턴트 라면, 컵라면 종류, 물 부어서 즉석라면, 즉석라면,
뭐예요? 이거 홍유맨이네.
기름, 칠리기름.
예.
그 시장에도 가나요?
즉석.
재래시장.
깨가 중요해요.
아니, 중국에 오면 한 가지고 가는 거 깨박.
저희 집에도 지금
이게 몇 개씩
하나. 5kg짜리 하나.
하나?
하나 아니면 두 개. 되게 무거워요.
예, 과자 종류.
아빠 요걸 요즘 틱톡에서 많이 먹어.
이게 거꾸로 그러면 싼자로 하는 이게 그런 거라.
아, 탕후루 같은 거야?
탕후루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
이건 사람 뭐?
달달하고 맛있어요.
과자 종류.
이게 사. 오케이.
종류 다른 걸 사면 되지. <laughs>
이게 무슨 맛이에요?
몰라요. 다른 건가요?
<laughs>
아, 생긴 거 그냥 달리고 맛은 똑같은 건데요.
맛은 똑같은데 모양이 다른 거야.
이거 하나씩 이렇게 선물로 주면
나오지 이렇게 사올 거 많겠네. 맨날 빈손으로 왔는데 우리가 뭐 샀는지 아니까 이거 저거 사오라는.
포대.
땅콩?
요거 한국 과자 같은데? 오레오? 오레오 한국 과자. 한국 과자네요. 예. <clears throat> 초코 쿠키. 초코 쿠키. 한국 과자입니다. 빼빼로도 있고요. 뽀로로도 있고. 아, 예. <clears throat>
그냥 하루에 가져가면.
한국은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아.
오로지 땅콩 보지. 또 땅콩 보는 거 아니야?
땅콩이 여기가 좋아요?
땅콩 그만 좀 봐.
여기는 샤브샤브 소스.
땅콩 그만 좀.
마라땅콩. <laughs>
이빨까지 깨먹으면서 땅콩.
여기 제일 유명하죠, 우리나라에.
이거 너무 많이 먹었잖아.
마라땅콩.
네,
<laughs> 아, 땅콩 유명하구나.
왜요?
너야.
마라땅콩.
아니, 땅콩이
이런 거에 여기 제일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중국에서.
진짜요?
뭐예요?
이게
왜 너무 말라? 이게 辣条,
뭐예요? 예?
라티요?
辣条.
과자?
라티아오, 라티아오.
과자? 과자에?
마라 무슨 쫀득이 같은 거.
과자?
예, 이게 엄청, 이게 저 제일 유명한 거거든요. 이게 요런 거로, 요런 거로. 맵고, 땀 푸풀,
또 이렇게. 응. 이것도 하나.
이런 거에.
응.
뭐야, 이거?
과자 이런 게 애들 저기 해서 맛 한번 보라고.
쫀득이 아닌가요?
쫀득이에 옛날.
뭐라고?
자, 쫀득이 매운맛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 자, 백화점, 아이쇼핑. <laughs> 네, 백화점에, 예, 이렇게 구경 와서, 과자 종류랑 몇 가지, 예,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와우, 오늘 아주 많이 샀습니다. 네, <laughs> 자, 예, 백화점에 와가지고, 네, 자, 과자도 사고, 네, 이렇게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화점에 와서, 네, 구경도 하고, 네, 예, 과자도 좀 사고, 먹을 것 좀 샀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연타이에 시에 있는 백화점인데요. 아주 규모도 크고 아주 굉장하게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백화점, 쇼핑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유치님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